후회의 무게를 재다. 용서 편지 프로젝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타인이 아닌 어쩌지 못했던 과거의 나에게 쓰는 편지입니다. 평생 후회와 함께 살아온 용기 없었던 20살의 나를 용서하는 시간입니다. 후회는 가능성에 대한 상실감이기 때문입니다. 1. 25년 전 가장 후회되는 침묵의 순간. 나의 25년 전 용기 없던 20살의 나에게. 너를 떠올릴 때마다 나는 늘 그날 오후 3시 20분 희미한 형광등 아래 책상 위에 놓여있던 하얀 봉투를 기억한다. 해외 지사 파견 제안서. 너는 그 봉투를 일주일 동안 열어보지 못하고 가방에 넣고 다녔지. 왜였을까? 솔직해지자. 너는 가족이라는 핑계를 댔지만 사실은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다는 것을 이제야 인정한다. 너는 만약 거기서 실패하면, 지금 가진 이 안정적인 직장마저 잃으면 같은 질문만 가득했지. 도망치기 위한 구실이었음을 이제야 안다. 너는 결국 못 간다고 답했고 나는 그때부터 너를 경멸하기 시작했어. 평범한 길만 가는 겁쟁이라고. 그 짧은 침묵의 순간이 내 남은 삶을 평가하는 잣대가 되어버렸지. 2. 40년의 후회와 성찰 그리고 깨달음. 그 후 40년 동안 그 후회는 내 삶의 그림자가 되어 따라다녔다. 나는 속으로 너를 탓했어. 너 때문에. 내가 그때 포기했기 때문에. 나의 소심했던 나야. 너는 알고 있었니? 너의 그 후회가 단지 내 삶을 불행하게 만든 것뿐만 아니라 내 아이들에게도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나는 아이들이 큰 도전을 하려 할 때마다 너무 위험하지 않니? 라고 말하며 너의 그 후회 바이러스를 전염시키려 했지. 하지만 이제야 나이 든 나는 깨달았다. 너의 그 결정이 정말로 용기가 없어서가 아니었음을. 너는 그때 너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 즉 안정적인 관계와 현재의 평온함을 지키기 위해 당시 내게 가장 화려하게 빛나던 기회를 의도적으로 포기했던 거야. 그건 역시 엄청난 용기가 필요한 결정이었어. 너의 침묵은 도피가 아니라 내가 선택한 삶을 지켜낸 헌신이었던 거야. 너는 화려한 도전자 대신 든든한 지킴이의 역할을 선택했던 거야. 그 희생과 헌신이야말로 젊은 날의 가장 현명한 선택이었다는 것을 왜 이제야 깨달았을까? 3. 나 자신과의 화해 선언과 약속. 이제 나는 너를 용서한다. 내가 가지 않은 길 때문에 지금의 길을 미워했던 나 자신을 용서한다. 나의 젊은 날의 나야. 너는 그때 최선을 다했어. 충분했어. 이제 남은 나의 삶은 내가 그렇게 지키려 했던 안정 속의 자유를 만끽하며 살아갈게. 내가 두려워했던 미지의 세계가 아닌 내가 만들어준 이 익숙하고 소중한 세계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으로 너에게 보답할게. 나는 너를 비난하지 않을게.
나는 너를 후회하지 않을게. 사랑한다. 나의 용기 없고 소심했지만 가장 현명했던 20살의 나. 끝. 다음 편 예고 및 미션. 나를 용서하는 일이야말로 남은 삶을 충만하게 사는 가장 강력한 시작입니다. 다음 주에는 가족을 위해 희생했던 엄마, 아내의 나를 용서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굿시니어즈는 여러분의 삶의 모든 순간을 응원합니다.